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
어, 강 피디 수고했어. 들어가.
네.
왜? 안 가?
건아, 나 서울 간다.
뭐라고? 농담 아니었어? 그럼 나는 마누라도 뭐도 없는 나는 난 그냥 여기서 이렇게 썩으라고?
이젠 네 앞길 네가 알아서 해.
언제 형이 내 앞길 터줬어? 내 말 틀렸어? 맞잖아. 형 나 잘 나갈 때 가오 잡은 거 빼고 뭐 한 거 없잖아.
그래 이 자식아. 근데 그 가오가 이제 안 서잖아. 그래서 가려고. 뭐 잘못됐어?
도대체 이거 뭐야? 여기까지 끌고 온 게 누군데? 시골 방송국 디제이 가오 안 설 거 알면서 여기까지 끌고 온 게 누군데?
안 왔으면 영창했으면 가오 가서 정신 좀 차려라. 내 인생 누구 때문에 조졌는데. 그리고 너 이 자식 키워줬더니 그게 할 소리야?
야, 박... 아니 형, 지금 막판에 나 배신하겠다는 거야? 아니, 아, 형 왜 그래? 뭐 때문인데? 대답 안 한다 이거지? 끝까지 대답 안 한다 이거지? 나쁜 자식이.
뭐? 자식?
그래, 가서 마누라한테 따신 밥 얻어먹으면 잘 먹고 잘 살아라. 나 최곤이야. 알아? 나 최곤이라고! 가. 대신 가려면 지금 당장 가.
야, 박민수! 한 가지만 알고 가! 나 다시 네 얼굴 안 봐, 알아? 다시는 안 볼 거야.